자, 수학상 쎈 팔백육십삼 번은 자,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의 K값을 구하래. 자, 일단은 얘는 뭐냐면 팔백육십 번과 마찬가지로 이게 이 차식이란 말이 아니잖아. 그래서 이 차식이란 말 안 했기 때문에 케이스 분류하기를 얘가 영이거나 영이 아니거나 두 가지 나누고, 자, 영일 때는 대입을 하면 돼. 그래서 여기가 빵, 빵이네. 남는 게 마이너스 이보다 영이 크다. 어? 이거 될 수가 없지. 그래서 해가 존재하지 않지. 해가 없지. 자, 그래서 이 조건에 만족을 하네. 찾는 게 맞아. 그러니까 해가 없기 때문에. 자, 가 케이스. 자, 그 다음에 얘는 두 가지로 또 나눌 수 있거든. 자, 이게 영이 안 되면 얘가 이 차가 되니까 이제 이 차식은 에프엑스로 두고 영은 y라고 준다 해서 내가 이거를 함수식 풀이라 하지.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기 위해서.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눌 거야. 다시 한번. 얘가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각각을 내가 나, 다라고 하면, 자, 나일 때는 아래 볼록이지, 에프엑스가. 그래서 아래 볼록인 에프엑스가 얘는 판별식 D가 뭔 거? 양수인 거. 접하는 거 영인 거. 안 만나는 거 음수인 거 세 개 중에서 자, 이 영보다 크다는 플러스가 되는 게 없다라고 보고 있지. 그러면 안 된다는 것은 저 에프엑스가 뭐라는 얘기야? 이거는 에프엑스가 음수거나 영이라는 얘기지. 그러면 얘는 음수, 영, 플러스 다 있네. 그러니까 한 개라도 존재하지 않을 때의 K법, 맞지? 자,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랑 영, 음수 한 개도 없어, 맞지? 다 영 아니면 양수. 얘는 모두 다 플러스야. 말돼? 얘는 백 퍼센트 참이지. 그래서 만족하지 않는 거. 그래서 플러스나, 아니, 영과 음수가 있느냐 묻고 있잖아, 맞지? 그래서 얘는 뭐가 돼? 백 퍼센트 안 되고, 얘는 영 때문에 한 개 있고, 얘는 영도 있고 음수도 있고 섞여 있지. 자, 그 다음에 다는 위로 블록인데 얘가 맞지? 이렇게 되고 판별식 D가 영이면 이렇게 되고 음수면 이렇게 되겠지. 세 가지 중에서. 자, 그러면 자, 양수일 때는 얘가 양수가 되는 게 말이 돼? 음수인 경우가 있지? 얘도 있지? 얘는 안 되겠지? 그래서 이제 두 개가 되겠지. 얘는. 자, 그 다음에 얘는 위로 볼록일 때는 어? 자, 얘는 양수가 있고 양수 한 개도 없고, 맞지?
얘는 음수, 쟤다 음수. 그러니까 얘는 백 퍼센트 안 되게 해가 존재하지 않지, 한 개도. 얘도 한 개도 없지. 얘는 한 개라도 있지. 여기 있지. 여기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으니까 얘는 안 된단 말이야. 맞지? 그리고 얘는 뭐라고? 되겠지. 그러니까 백 퍼센트 아니잖아. 양수 한 개도 없잖아. 얘하고 얘하고. 그래서 얘 부분이 얘랑 연립해서. 그래서 K가 뭐다? 얘는 삼보다 작은 것 중에서 어 D가 뭐라고? 영 이하인 거 맞지? 그래서 영 이하가 되는 D를 구해보면 자 이의 제곱 K 빼기 삼 제곱에다가 빼기 사 K 빼기 삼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영 이하가 되겠지. 그러면 어 얘가 사가 약분되고 짝수일 때는 그래서 짝수 공식 쓰는 거야. 그러면 K 빼기 삼이 공통인수 가지고 한 번 더 곱하고 마이너스 맞지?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지. 이해돼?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. 그럼 저걸 다시 정리하면 K 빼기 삼이고 K 빼기 일, 영 이하니까 일부터 K가 삼 이하인데 얘랑 얘 앞에 요 조건 삼보다 작은 거 같이 풀어야 되지. 그래서 결국은 일은 등호가 있고 삼은 등호가 없다가 만족한다고. 그러면 여기서 해가 없는 게 만족하니까 얘가 K가 뭐인 거? 삼인 게 만족한다. 그럼 얘랑 이제 얘는 합쳐야 돼. 어? 여기서는 앞에서 뺐는데 다시 가랑 합치니까 결론적으로는 삼이 다시 또 포함이 된 것들이 해가 되지, 맞지? 요게 답이라고. 오케이? 조금 설명하면 이 말에 이게 해가 존재한다는 것은 약간 경우의 수적인 느낌이고, 추가 설명하면 뭐냐면 해가 존재하는 것은 해가 뭐고 적어도 한 개. 같은 말이 적어도 한 개, 즉 한 개 이상이 존재할 때를 해가 있다라 하지, 맞지? 근데 그게 아니라 했으니까 반대 개념이 뭐야? 적어도 한 개니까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니까 뭐다? 영 개, 맞지? 한 개 미만이니까 뭐라고? 아, 얘 말은 한 개 미만, 즉 뭐라고? 영 개가 존재한다 이 말이거든. 그래서 왜 이게 안 된다고? 자, 양수인 게 얘는 엄청나게 양쪽에 많지. 얘도 엄청나게 많지. 얘도 엄청나게 많지. 얘는 얘 하나 빼고 다 양수고, 맞지? 얘는 요거 사이 빼고 다 양수고, 얘는 쟤다 양수니까. 말돼? 그래서 나에서 얘는 뺀 거야. 오케이?